자, 봅시다. 좌변은 어떻게 쓸 수가 있어? 좌변은 2분의 로 통분을 하면은 2분의 1 플러스 루트 3의 i 이렇게 되는 것이고, 우변은 x 마이너스 i분의 x 플러스 i 이렇게 되는 것이지. 이렇게 되어 있는 분수 형태는 어떻게 한다겠어? 대각선으로 곱한 것은 서로 같다 이 말이지. 그래서 1 플러스 루트 3i랑 뭐랑 x 마이너스 i랑 2 괄호 x 플러스 i랑 같아야 되는 것이지. 그럼 전개를 하자. X 마이너스 i 플러스 루트 3x i 그리고 루트 3의 마이너스 i 제곱이니까 플러스 루트 3 얘가 2x 플러스 2i 다 옮겨가지고 x가 있는 것과 없는 것으로 x가 없는 것 플러스 루트 3 마이너스 2x 그 다음에 i가 <clears throat> 있는 거 i가 있는 것이면은 여기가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3x 그 다음에 넘어오면은 마이너스 2 그리고 i 얘가 0이 되는 것이지. 자, 그러면은 여기는 루트 3 마이너스 x 여기 x하고 마이너스 2x하고 계산하니까 그 다음에 루트 3x 마이너스 3이 되겠네. 플러스 루트 3x 마이너스 3의 i가 0이 되려면 얘가 0이 돼야 되고 얘가 0이 돼야 되겠지. 그러면은 루트 3 마이너스 x가 0이 되니까 x는 루트 3이네. 여기서도 루트 3x 마이너스 3이 0이니까 루트 3x가 3이고 그럼 x는 루트 3분의 3인데 유리화하면은 3분의 3 루트 3이 돼가지고 루트 3이 된다는 말이네. 알겠죠? 자, 다음. 자, a 플러스 2i, 2 마이너스 bi가 6 플러스 5i라고 할 때 찾아보자.
자, a 플러스 2i 2 마이너스 bi 얘가 6 플러스 5i가 되니까 또 분배 법칙 해야 되겠네. 2a 마이너스 abi 플러스 4i 플러스 2b. 이제 이거 좀 가볍게 넘어갈 수 있겠지. 6 플러스 5i가 돼야 돼. I가 없는 거. 자, 2a 플러스 2b 하고 플러스로 바꾸면 4 마이너스 ab의 i, 얘가 6 플러스 5i가 되겠네. 2a 플러스 2b가 6이 되어야 되고 4 마이너스 ab가 5가 돼야 되니까 2로 나눠버리면 a 플러스 b는 3이 되고 ab는 마이너스 1이 되겠네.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의 값은 a, 지금 힌트를 a 플러스 b로 줬으니까 a 플러스 b를 제곱을 해가지고 2ab를 뺀 것이겠지. A 플러스 b가 3이라고 했으니까 3을 제곱하면 9고 ab가 마이너스 1이니까 2 곱하기 마이너스 1, 9 플러스 2가 돼가지고 11 이렇게 되겠습니다. 다음 34번. 아이고야, 이걸 계산하란다. 그러면은 이렇게 합시다. 분모를 보니까 1-i 있고 1 플러스 i가 있으니까 요거 둘이 계산하는 걸로 하고, 그리고 여기 있는 이미 뭐 분수 형태가 아닌 것은 요거 따로 계산을 하도록 합시다. 그러면 4-3i하고 마이너스 2i 이렇게 됐으니까 4-5i가 되겠네요. 앞에 것은 4-5i가 되고 분수 계산합시다. 1-i분의 1-2i 그것과 더하기 1 플러스 i분의 마이너스 1 플러스 2i, 이거 얼마죠? 1-i 1 플러스 i분의 2겠죠? 자, 1-2i에다가 1 플러스 i를 곱해주고 플러스 1-i에다가 마이너스 1 플러스 2i, 이게 통분하는 과정이니까요. 분모는 2가 되고 저것도 분배 법칙 해야 되겠네. 1 플러스 i 마이너스 2i 플러스 2 플러스, 아니 마이너스죠. 잠깐.
이렇게니까 마이너스 1 플러스 2i 그 다음에 플러스 i 플러스 2 이렇게 되네요. 계산하면은 3i 여기 플러스 2i하고 마이너스 2i부터 없애고 i하고 i니까 2i가 되겠죠. I하고 i니까 2i. 그 다음에 1하고 마이너스 1은 없애고 2, 2니까 4i. 그러면은 2 플러스 4i가 되는데 분모가 2니까 약분하면 1 플러스 2i가 되겠지. 그럼 위에가 4 플러스 5i, 4 마이너스 5i였어. 플러스 4 마이너스 5i 하면은 실수 부분은 5가 되고 여기는 마이너스 3i 이렇게 되겠네. 그래서 실수 부분은 얼마고 a는 5고 b는 마이너스 3이 되니까 a 플러스 b는 2가 되겠네. 35번 a 플러스 bi로 고치라겠는데 요 둘이가 지금 합차 공식이 되는 것이지. 요 둘을 먼저 하고 난 다음에 3-2i하고 계산을 합시다. 그러면은 1 앞에 놈 제곱이니까 1 빼기인데 i 제곱에서 마이너스가 나오니까 플러스 루트 3 루트 3 하면 3 이렇게 돼서 4가 되겠지. 4하고 뭐하고 3-2i하고 그러면은 12-8i가 되겠네. 12-8i. 2번은 이렇게, 아이고 안되겠구나. 얘는 <clears throat> 지금 여기가 지금 두 항에서 1-2i가 공통이네. 그렇죠? 그러면은 1-2i로 묶고 앞에 항에서는 뭐만 남아? 2-3i가 남고 뒤에 항에서는 플러스 2 플러스 3i가 남았으니까 플러스 3i 마이너스 3i 이거 둘이 하면 4, 4가로 1-2i 하면은 4 마이너스 8i 이렇게 되겠네. 다음 37번 봅시다. 허수의 총합을 구하라네. 허수. 이거 허수지. 또 얘는 아니고 얘도 아니고 얘도 아니고 얘 허수 맞고 얘 허수 맞고 얘는 허수 맞죠? 얘는 어떻게? 5 마이너스 루트 3의 i 이것이죠. 자, 그럼 다 합하면은 얼마가 되지? 루트 잠깐만, 이게 왜 이래? 잠깐만, 됐어. 여기가 루트 3 마이너스 5i 하고 플러스 루트 3i 하고 그 다음에 플러스 5i 마이너스 2 하고 플러스 5 마이너스 루트 3i니까 플러스 루트 3i 마이너스 루트 3i 없어지고 플러스 5i 마이너스 5i 없어지니까 여기 5 빼기 2니까 3, 여기가 루트 3 하나 남았네. 3 플러스 루트 3, 이게 답이 되는 거죠. 자, 41번 봅시다. 41번 어떻게 되냐면 저걸 간단히 하래요. 3-i 놔두고 저거 실수화를 해야 되겠죠. 1-i 1 플러스 i 분의 2 가로 1 플러스 i 이렇게. 이건 얼마가 돼? 자주 하는 것이니까 얘는 2가 되는 것이지. 약분하면 그럼 결과적으로는 3-i 플러스 1 플러스 i 이렇게 되겠네. 약분 없어지죠? 그래서 4번 4, 4. 다음 47에 2번. 표시는 나누기 표시가 되어 있지만 저거는 분수로 오면은 2-3i를 나눠라. 뭘로? 2 플러스 i로 나눠라 이 말이죠. 실수화 하려면 2-i를 분모 분자에다가 똑같이 곱해주면 4 플러스 1 분의 2 분배 법칙이죠. 4 마이너스 2i 마이너스 6i 마이너스 마이너스 얼마입니까? 3이 되는 것이죠. 그래서 5분의 1 마이너스 8i 1 마이너스 8i 이렇게 되겠네요. 얘를 a 플러스 bi 꼴로 나타내라. 그러면은 5분의 1 마이너스 5분의 8의 i 이렇게 나타내면 되겠지. 자, 49번 봅시다. 좀 복잡해 보이지만, 자, 일단은 분수로 처리로 안 돼 있는 것은 분수는 나중에 하고 한번 수들을 모아 봅시다. 4 마이너스 3i 플러스 4i, 아이고 얘도 분수구나.
자, 이렇게 됐습니다. 이렇게 나왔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분모가 1 플러스 i, 1 플러스 i로 같죠? 그러면은 1 플러스 i인 것들은 i인 것들끼리 3 마이너스 5i 마이너스 3 플러스 5i 이렇게 됐네요. 요거 요거 없어지고 요거 요거 없어지니까 얘네들은 0이네. 0. 0이죠. 0입니다. 없어지는 것입니다. 그러면은 마이너스 마이너스 뭐만 하면 됩니까? 1 마이너스 i분의 2만 하면 되겠네요. 자, 요거 계산해 봅시다. 요거 1 마이너스 i에다가 1 플러스 i 두고 2 괄호 1 플러스 i인데 얘가 2니까 약분하면 1 플러스 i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여기는 얼마가 되겠어? 4 플러스 i에다가 빼기 얼마? 1 플러스 i. 그럼 4 플러스 i 빼기 1 마이너스 i 이렇게 되니까 3. 요거 요거 또 없어지네. 그래서 3이 됩니다.